붕어빵 해 먹으려고 팥을 물에 담갔어요. 팥은 딱딱하기 때문에 한 이틀 정도 물에 충분히 불려줘야 돼요. 이제 이 팥을 꺼내서 압력솥에 뭉그러지도록 푹 삶았어요. 여기에 소금과 설탕을 넣어주면 되겠죠. 소금을 넣어주는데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갔네요. 자, 이제 설탕을 넣어줍니다. 보통 한 컵 정도 들어갔다고 보면 됩니다. 자, 이 농도에 따라서 한 번 더 졸여줘도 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 졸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3등분으로 나눠서 하나는 붕어빵 만들 거, 또 하나는 팥죽 만들 거, 하나는 호빵 만들 거를 따로 분리해 놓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 먹으면 되겠죠?